자, 안녕 얘들아. 자, 이번에는 본문 삼랑 사 들어갈 건데, 자, 한번 가보자고. 자, 본문 삼에 보니까 also가 나와, 그치? 자, 우리 본문 이의 내용 어땠냐? 표본의 크기를 너무 적게 해서 회사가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서 그것을 자기의 목적에 맞게끔 이용할 수 있다 그랬다, 그치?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닌 거잖아, 그치? 자, 소비자들도 현혹시킨 방법이야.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사람들은 또한 잘못된 생각을 갖다가 가질 수는 있어요. 뭐로부터? 통계 자료로부터. 특히 뭐 할 때요? 자, 일단 볼게요. 표본이 이때는 뭡니까? 무작위죠? 아무나 뽑은 거예요. 그렇죠? 이게 표본이 아무나가 아니라 무작위가 아닐 때는 통계 자료로부터 잘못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결국 이 말은 뭡니까? 자, 통계 자료가 표본을 아무나 데리고 아무 때나 했을 때 표본이 정확한 자료래요. 이유가 뭐죠? 왜 그렇죠? 자, 표본을 내가 원하는 사람을 찍게 되면 내가 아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우리 회사의 직원들, 그걸 표본을 삼으면 회사에 유리하게끔 이렇게 흘러갈 수는 있겠죠. 그 결과가 그렇죠. 그래서 표본이 무슨 무작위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그죠? 얘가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 무작위가 뭐 한다는 즉 통계의 신뢰성을 높이려고 하면 표본입니다. 무작위해야 된다. 내가 알거나 내가 원하는 사람을 갖다 해서는 안 된다. 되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레스토랑은 설문조사 카드를 올려놓습니다. 테이블 위에. 그리고 이, 이 레스토랑은 바라죠. 그죠? 접속사 주어 생략 동사 원형의 ing 분사 구문이에요. 그 다음 hope 뒤는 뭘 쓰죠? to를 써요. 그죠? <clears throat> 자, 볼게요. 레스토랑은 테이블 위에 설문조사 카드를 올려놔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알고 싶어 해요. 대부분의 고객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음식에 대해서, <clears throat> 그 다음 레스토랑의 서비스에 대해서. 자, 세 번째는 뭡니까? 여러분들 분위기가 어떠냐? 당연히 알고 싶죠. 그렇죠? 근데 이것도 함정이 있습니다. 자, 볼게요. 그러나 봅니다.
이때 few입니다. 자, 셀 수 있는 명사가 또 복수명사예요. few가 어디죠? little 쓰면 안 돼요. 그죠? 이거 쓰면 안 돼요. 그 다음 여기 a가 들어가면 안 돼요. 이때는 뭡니까? not, 부정의 뜻입니다. 그죠? 그 어떤 카드도 fill out으면 어떤 설문지에 있으면 기입하다, 그지? 기입하다, 그지? 기입하다. 즉 다른 말로 하면 작성하다는 뜻이에요. 작성하다. 그럼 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인 고객들 있죠. 자주 드나드는 일반적인 고객들에 의해서는 이 설문지가, 이 설문조사 카드가 절대로 작성될 리가 없다는 뜻입니다. 잘 보세요. 어, 이상하다. 설문조사 카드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다 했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고객들은 기입을 자주 안 해. 자주 드나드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할 리가 없는 거죠. 이유가 뭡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 레스토랑이 너무 좋지 않다. 혹은 너무 좋아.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기입하죠. 근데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맛이 날 때는 굳이 적는 경향이 없다는 뜻이죠. 사람의 심리상. 그럼 결국은 이 조사 카드는 너무나 좋거나 너무나 안 좋거나 양극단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 이게 함정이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죠? 자, 여기 설명이 나옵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이 일반적인 고객들은 그렇게 할 그 어떠한 이유도 없기 때문에, 즉 설문조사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왜? 그냥 자주 드나드는 일반적인 레스토랑이고 내한테 익숙해진 레스토랑이죠. 어? 근데 이, 이 레스토랑이 맛이 어떻다? 이렇다 평가하기를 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여기서 그렇게 씁니다. 가볼게요. 그래서 오로지 이런 사람들, 복수명사예요. 동사죠. 그죠? 이렇게 부사입니다. 강하게 긍정적이거나 혹은 부정적인 반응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오로지 이 사람만이 뭐 할 것 같아요? 반응할 것 같아요. 어디에? 설문조사에. 그래서 요거 중간에 한번 써보세요. 그럼 볼게요. 여기가 뭡니까? 여기 부사죠. 얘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자, 얘도 형용사죠. 그죠? 형용사입니다. 얘가 명사고. 자, 형용사가 있으니까 뭐가 부사가 당연히 수식하겠죠? 부사, 형용사, 명사 순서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엄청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우리 이 단어를 뭐라 쓰면 돼? 한 단어로? 본 적 있을 거예요, 그죠? Extremely. 우리 뭐냐? 그지? 극한적으로. 너무 좋거나 너무 좋지 않거나 극한적으로, 극단적으로. 우리말로.
그죠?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극단적인 반응만 갖고 있는 사람만이 아무래도 이 설문조사에 해서 그 사람들의 생각을 남기고 싶으니까 일반적인 사람은 그런 성향이 별로 없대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이해되죠? 넘어갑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표본을 선택하는 이런 방법은 뭐라고 합니까? 자발적이에요. 자발적이에요. 자, 응답이죠. 이거는 우리 뭐라 그래요? 표본을 갖다가 추출하는 거죠. 그렇죠? 샘플링은 뭡니까? 표본을 갖다가 갖고 와서 쓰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볼게요. 이런 방식의 이런 표본을 선택하는 방식은 자발적인 응답 표본 추출이라고 불립니다. 볼게요. 자, 봅니다. 그러면 이런 표본들은 자, 어떤 표본들입니까? 내가 맛이 너무 좋거나 맛이 너무 좋지 않거나 극단적인 있는 사람들이 이 설문조사에 참여하는 거죠. 그렇죠? 이 말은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이 방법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설문조사상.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기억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샘플들은, 이런 표본들은 뭡니까? 자, 편향되어 있는 거죠. 한쪽으로 치, 의견이 치우쳐져 있다는 뜻이죠. 너무 좋거나 너무 안 좋거나. 자, in favor of 뭐뭐를 선호해서. 뭘 선호합니까? 강한 의견을 선호해서 편향돼 있다. 너무 좋거나 너무 좋지 않아. 편향돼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뭡니까? 마저에서 뭡니까? 그거는 중간의 뜻이죠. 그렇죠? 자, 이때 one은 뭡니까? 얘를 가리켜요. 의견을 가리켜야죠. 의견. 그러면 중간 정도의, 즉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의 의견을 갖다가 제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제대로 표현하는 거죠. 제대로 자, 보여주지 못하다는 뜻이죠. 자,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요거 이해됩니다. 자, 이렇게 표본을 추출한 것은 강력한 의견을 선호해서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중간 정도의 의견을 갖다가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다. 그러니까 뭡니까? 샘플이 편향되는 거죠. 좋은 건 아니죠. 그렇죠? 따라서 볼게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통계 자료를 사용할 때 그러면 제발 좀 기억하세요. 자, 뭐가 중요하죠? 어.
요거 주관식 써보세요. 결국 뭐가 중요하죠? 표본 그 자체가 엄청 중요합니다. 뭐만큼이나? 통계 그 자체만큼이나. 그럼 결국은 통계라는 것은 다 표본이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는 뜻이죠. 그럼 통계라는 그 정보 그 자체만큼이나 중요해. 뭐가요? 표본이. 예를 들면 어떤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표본에 들어가 있는지, 그 다음 도대체 그들이 누구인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죠. 만약에 네가 알지를 못하게 되면 조심하라. 자, careful to 부정사죠, 그렇죠? 자, leap to conclusion 뭡니까? 성급한 결론을 내리다. 그 다음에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 not은 어디 간다? not이에요. not to 부정사. 자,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 not은 어디 갑니까? 앞을 가요. 얘랑 얘랑 이렇게 자리를 바꾸면 안 돼요. 그죠? 그렇죠? 문법적으로 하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심하세요. 이러지 않도록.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않도록 절대 조심하세요. 됐죠? 자, 이 파트 삼는 표본이 한쪽으로 치우친 설문조사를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표본이 누구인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인지 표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뜻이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죠? 자, 됐나요? 자, 파트 삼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파트 사 하고 오늘 끝날 겁니다. 볼게요. 자, 이번에는 굉장히 유명한 기법이죠. 많이 알려져 있는 기법입니다. 얘는 뭡니까? 함정입니다. 함정. 우리말로 덫이라는 표현을 써요. 덫. 그죠? 덫. 평균의 함정. 평균의 덫. 한번 봐볼게요. 어떤 내용인지. 이 에이비씨라는 회사는 솔직히 원합니다. 뭘 하기 원해요? 자, 일부 직원들을 고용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뜻이죠. Like가 들어가면 뒤에 뭐가 따라옵니까? 명사가 따라옵니다. 그죠? 자, 이 뭡니까? 꽤 좋은 보수를 지급하고 있는 회사처럼 보이도록 하기 위해. 그리고 이 뭡니까? and니까 to겠죠, 그죠? to. to. 얘는 모집하다 뜻이에요. 자, 유능한 여기 유능한.
유능한 후보자, 즉 유능한 직원들을 모집하고 그 다음에 자, 보수를 잘 지불해주고 있다. 즉 보수가 좋다라는 회사처럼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 회사는 결심합니다. 뭐하고요? Distribute 나눠줘죠. 나눕니다. 얘는 뭐죠? 언론 보도랍니다. 그죠? 언론 보도 자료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렇게. 자, that 보니까 동사가 나왔죠? 그럼 얘는 뭡니까? 주격관계 대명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죠? 문장에서 선행사가 되죠. 얘의 주어가 되는 거죠. 단수명사입니다. 여기 반드시 S 붙여야 되죠. 그죠? 이렇게. 자, 읽어볼게요. 여기에 that을 집어넣으세요. 그럼 얘가 뭐가 되죠? 문장에서 주어예요. 얘가 동사입니다. 자, 다시 봅니다. 자, 얘가 주어인데 실제 주어는 뭐가 되는 거죠? 얘가 되죠. 그죠? 평균 연봉입니다. 평균 연봉. 단수죠? 동사 뭡니까? is. 이거 S 붙어서 are 쓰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조심하시고. 자, 봅니다. 이 회사는 보도 자료를 나눠주기로 결심합니다. 이 보도 자료가 말하기를 직원들의 평균 연봉이 약 오만 칠천, 약 우리말에 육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평균으로 하면 오백만 원 정도 보니까 꽤 괜찮은 직업입니다. 이거는 꽤 뭐야? 상당히 높은 거죠. 꽤 높다는 얘기예요. 위치는. 얘는 누가 얘를 가리키는 거죠. 됐나요? 자, 이 문장은 주관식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써보셔야 돼요. 자, 그러나. 자, 그런데 홍보는 얼마입니까? 평균 육천만 원이다 라고 얘기하죠. 근데 실제는 어떻다? is that. 얘는 접속사입니다. 선행사가 없죠, 그죠? 주어 동사니까 C는 보어 역할하는 거죠. 그죠? 보어 역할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럼 뒷문장 뭐가 따라하죠? 주어 동사 따라하는 거죠. 이 문장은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완전한 문장이에요. 자, 볼게요. 실제 사실은 자, 볼게요. 직원의 절반 이상이 자, 이 다음에 no more than 이거 볼게요. 그냥. 자, 지우고 볼게요. No more than은 우리말 뭐라 그래요? Only 단지 기껏해 뜻이죠. 오로지 단지. 그죠?
면 단지 단순히 삼만 불 혹은 그 정도가 안 돼요. 약 연봉은 삼천만 원이죠. 그죠? 삼천만 원이면 그 정도가 안 돼요. 어, 이게 일 년에. 그 연봉이죠. 그죠? 연봉에 삼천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가장 흔한 월급이죠. 직원들을 위해서 가장 흔하다고 하면 가장 많이 받는 빈도가 되겠죠. 그럼 직원들에게 있어서 가장 많이 받는 이 월급은 얼마다? 단지 이만 불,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결국 이거, 이건 뭡니까, 지금? 이게 뭐죠? 자, 실제로 볼게요. 대다수의 직원들은 연봉이 얼마 되죠? 삼만 불에서 이만 불. 그러면 여기 있는 씨이오나 경영진들이 급여가 엄청 많아요. 그죠? 그럼 평균을 내면 얼마 정도 돼요? 요 정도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일반적인 직원들은 요 정도. 근데 위에 있는 경영진도 엄청 많이 받아요. 평균 나면 얼마나 요 정도 되겠죠. 그러면 평균이 뭐합니까? 평균이라는 것은 가장 많은 직원들을 대변해야 되는데 대변 못해요. 그럼 이 평균이 뭡니까? 왜곡되어 있는 거죠. 어디가 있습니까? 여기가 있어요. 평균이. 그죠? 평균이라는 것은 가장 많은 사람이 사람이 가장 많은 층을 대변할 수 있는 그게 아니라는 얘기인 거죠. 이게 뭡니까? 바깥에서 볼 때는 이 회사가 그냥 꽤 많이 주는, 일반적인 직원들한테 굉장히 돈을 많이 주는 그런 회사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이거 이해되죠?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평균의 함정을 갖다 설명하고 싶어 이 이야기를 먼저 이끌어내는 거죠. 자, 이거 됩니까? 맞죠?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회사가 자, 거짓 정보를 갖다가 퍼뜨린 건가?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 아마 실제 가능성이 거짓은 아닐 거예요. 그죠? 이게 뭡니까? 그러면 평균의 함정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봅니다. 이것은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이 자리에 why 쓰면 안 돼요. Why는 결론이고 because는 뭡니까? 원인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원인 이유를 설명할 거니까 결론을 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회사는 평균의 함정을 다 사용했기 때문이다. 뭐 했기 때문이다. Because 먼저 이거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자, 평균은 솔직히 굉장히 다른 그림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에 따라서? 어떤 유형이 선택될지에 따라서. 자, 요것도 한번 써보자. 이거. 평균은 굉장히 다른 그림을 보여줍니다. 어떤 유형의, 자, 여기서 be 플러스 피피죠. 수동이죠, 그렇죠? 어떤 유형이 선택될 것인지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그죠? 그죠? 다른 그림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른 종류의 평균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다음 페이지에 있는 예시들을 한번 봐봅시다. 학원에 설명이 되죠. 예시. 그럼 평균이, 실제로 평균이 얼마나 왜곡되는지 보겠다는 뜻이죠. 솔직히 평균이라 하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빈도가 높게 사용하는 수치가 되어야 되는데 위와 아래의 극단이 너무나 클 경우 평균은 뭡니까? 상당히 평균이 어디가 위로가 있죠. 그러니까 뭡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이 받는 것, 즉 일반적인 사람들의 수치를 대변할 수 있는 숫자가 훨씬 더 많아지는 그런 왜곡된 현상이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평균의 함정, 이런 얘기죠. 됐나요? 자, 오늘까지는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자, 영상에 지금 세 개 파트가 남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삼 과를 다 끝낼 수 있습니다. 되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